안녕하세요. 무인카페 커피머신 전문업체 DS기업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바로 저희 DSpay가 설치되어 있는 경남 창원의 어느 병원 건물 앞입니다. 전국 곳곳에서 DSpay 문의는 정말 끊이지 않고 들어오고 있는데요. DSpay가 인기몰이를 하는 데에는 바로 개조되지 않은 정품 머신 사용을 한다는 데 있답니다. 타사 머신의 경우에는 고장이 나도 개조된 머신이기 때문에 동구전자 머신이라고 해도 동구전자 본사의 에이에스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는데요. DSpay를 사용하시면 그런 걱정 없이 동구전자에서 커피머신 에이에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 병원 휴게실에 DSpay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DSpay 커피 머신으로 음료를 뽑아볼 거예요. 처음 보는 머신이 생소하셔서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병원에서 친절하시게도 벽면에 사용 방법을 이렇게 붙여놓으셨어요. 한번 참고를 해볼게요. 결제하는 방법부터 음료를 뽑는 방법까지 정말 자세하게 적어두셨죠? 한번 설명을 참고해서 아메리카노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컵을 하나 꺼내서 커피 머신 위에 올려주세요. 엘시디 창에 Insert Coin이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결제를 해야지만 음료를 먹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카드를 대기만 해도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삐 소리와 함께 금액 충전이 완료됐고요. 버튼을 누르면 추출이 시작돼요. 동구전자 베노스타 마스터머신은 대형 사무실이나 호텔 뷔페 등에 설치되는 최고급 머신으로 에스프레소 추출력 역시 최상입니다. 무인카페 운영에 있어 퀄리티에서도 비주얼에서도 절대 프랜차이즈 카페에 밀리지 않는 커피 머신이에요. 열심히 자랑하는 사이에 크레마 가득한 아메리카노가 추출 완료되었어요. 추출이 완료되면 다시 Insert Coin이라는 메시지가 엘시디 창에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뽑아볼게요. 똑같이 결제를 먼저 진행을 해야지만 음료를 뽑을 수가 있어요. 금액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른 후에 카드를 대줍니다. 똑같이 금액이 충전됐고요. 이번에는 아이스컵에 얼음을 한번 받아볼게요. 나가조 디스펜스형 제빙기로 얼음을 가득가득 채워줍니다. 컵을 머신에 놓아주셨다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버튼을 눌러서 음료를 뽑아줍니다. 처음에 설명드릴 때 DSpay는 개조되지 않은 정품 머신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머신마다 수명이 다른데 몇 년을 사용하다 보면 커피머신 수명이 다하게 되는데, 개조된 머신의 경우에는 머신 구성 전체를 다 바꿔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교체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DSpay의 경우 커피머신 수명이 다했다면 커피머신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도 진행이 가능하세요. 전국 곳곳에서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DSpay, 사랑받는 데는 역시 이유가 있는 것 같죠? 더 늦기 전에 DS기업으로 연락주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고객님이 부르시는 곳 어디라도 DS기업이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